안녕하세요. 잘 가요 내 사랑아, 행복했어요. 네, 23년 2월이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잘 가요 2월. 안녕. 2월 달에는 제 생일도 있었고 또 유독 추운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월 달도 어느덧 흘러가네요. 내일부터 바로 3월인데요. 3월부터는 이제 정식적으로 봄이라고 볼 수 있죠. 날씨가 조금 많이 풀리고 있긴 한데요. 아직은 좀 추우니까 잠바 입고 다니시고요. 어제는 방송을 하지 못했고 오늘 화요일이죠. 네, 어제 방송을 개인적인 사유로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제도 운동은 조금은 했다는 사실. 그래서 오늘 목표 몸무게를 74.5kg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많이 이것저것 먹긴 했는데 또 어제 저녁도 안 먹고 운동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오늘 목표를 74kg대로 잡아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운동하기 전에 어제 또 재밌는 일이 있었죠. <laughs> 이제 <laughs> 찢재명이 구속되냐 안 되냐, 이거 당연히 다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많은 국회이기 때문에 180석을 앞세워서 당연히 부결될 거라고는 예상했지만 어제 민주당에서 이탈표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laughs> 찢재명 표정이 <laughs> 아주 가관이더라고요. 첼로체는 과관이라고 하던데 저는 가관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찢재명이 그렇게 돼서 오히려 좋다. 오히려 부결된 게 다행이다. 이제 민주당은 분열 시작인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더 꿀잼을 유지하면서 내년 총선까지 가도록 합시다. 내년 총선 이기면 이제 찢재명은 바로 구속되고 줄줄이 사탕으로 민주당 많이 깜빵 가겠죠. 그때까지 좀만 더 버티면 이제 우리들의, 이제 여러분들의 대한민국의 세상이 올 것이라고 봅니다. 지금은 아직 어두운 시기죠. 대통령이 바뀌긴 했지만 아직 국회가 더불어 만진당에 장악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국이도 국회의원 하는 <laughs> 세상인데요. <laughs> 말이 돼요? 나도 하겠다, 씨, 남국이가 국회의원 하는데. <laughs> 어쨌든 네, 오늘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칭부터 하도록 하겠고요. 여기 복대 켜고요. 네, 켜봤고요. 지금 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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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복근에 그래도 나름 괜찮은 운동인 것 같아요. 스트레칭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깨하고 팔하고 풀어주고요. 오랜만에 방송을 켜봅니다.
사실 주말에도 계속 영상을 꾸준히 올렸습니다. 다람쥐 영상, 그리고 노래 영상, 또 콘서트 영상, 또 국뽕투어 번외편으로 광명시 가학동 지석묘도 다녀왔습니다. 활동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허리를 쭉쭉쭉 뻗어보고요. 옆구리도 운동을 하고요. 네, 이번엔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도 한번 돌려주고요. <clears throat> 원투, 원투. 반대쪽. 네, 발목과 손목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과 손목을 풀어봤고요. 뒤꿈치 까치발 위로 쭉쭉쭉 올려보고요. 이제 손을 앞으로 쭉, 위로 쭉, 오른쪽으로 쭉, 왼쪽으로 쭉, 아래로 쭉. 다시 앞으로 쭉, 위로 쭉, 오른쪽으로 쭉, 왼쪽으로 쭉, 아래로 쭉. <clears throat> 네. 네, 최대한 몸을 많이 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clears throat> 목을 한번 풀어볼 텐데요. 이 기구를 이용해서 뒤로 쭉, 오른쪽으로 쭉, 왼쪽으로 쭉, 한 바퀴, 두 바퀴, 다시 뒤로 쭉, 오른쪽, 왼쪽, 한 바퀴, 두 바퀴. <clears throat> 네. 목까지 한번 풀어봤고요. 이번에는 얼굴도 한번 풀어줘야죠. V라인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V라인 위해서 샀습니다. 반대쪽. 네, 한번 풀어봤고요. 이번에는 목 한번 더.
네, 이번에는 무슨 운동 할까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런지부터 하겠습니다. 다리 운동이죠. 시작. 셋, <clears throat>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상체 가슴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clears throat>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서른. 이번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한번 풀어봤고요. 이번엔 복근 운동 시작. 하나, <clears throat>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clears throat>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이번엔 스쿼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세를 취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clears throat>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하나, <clears throat> 둘, 셋, 넷, 다섯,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허벅지가 단단해졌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2월의 마지막이고요. 내일은 이제 3월 1일 3일절이죠. 그래서 회사도 이제 출근 안 하고 해서 내일 그 독립 임시정부 김구 선생이 그때 만들었던 그게 이제 서울 서대문구에 건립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내일 궁금해서 거기 가볼 예정이고요. 또 머리가 지금 개판이어서 내일 한번 머리 <clears throat> 다듬을 예정입니다. 제가 사실 요 국뽕 투어를 하게 된 게 한 4년 전, 5년 전에 친구들과 함께 광화문 그때 태극기 집회가 한창 이던 그때 광화문 또 경복궁 <clears throat> 또 서대문 형무소 등등등 국뽕과 관련된 <laughs> 장소들을 많이 방문했었는데 그때 친구 중에 한 명이 이거 그 투어 왜 코스가 왜 이러냐, 국뽕 투어냐고 <laughs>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물론 그 친구와는 지금은 연락을 하진 않지만 어쨌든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고요. 일단 그 이후로 이제 제가 꾸준히 컨텐츠를 <clears throat> 꾸준하게 했죠. 벌써 4년인가? 3, 4년? 3년에서 5년? 정확하게 몇 년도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이후로 유튜브를 만들기 시작했고 영상을 <clears throat> 만들어서 이제 1000명이 넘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수익 창출이 발생되지 않아서 조금 안타까운데요. 지금 수익 창출 기준 4000시간에 못 미치는 시청 시간이어서 아직 수익 창출이 발생되지 않고 있습니다. 도와주고 싶은 분들은 위에 후원문이 있으니까 거기로 입금해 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4000시간을 넘기려고 하면 지금 한 대략 2300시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제 영상을 그냥 안 봐도 괜찮으니까 그냥 일할 때 아니면 청소할 때 그냥 핸드폰 그냥 둘 때 그냥 자기 잘 때 이럴 때 그냥 틀어만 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찐팬이 <laughs> 있을까 싶은데 그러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좋아요를 많이 눌러서 제 영상이 많이 퍼뜨려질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운동을 해볼게요. 하체 운동이고요. <clears throat> 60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20, <clears throat> 30, 40, 50, 60. 빨리 하니까 힘드네요. 힘들고. <clears throat> 이번에는 레그킥이라고 하죠. 누워서 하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이 좀 은근히 빡세더라고요. 복근 운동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빡세고 어려운 운동입니다. 오늘이 지금 몇 시인지 한번 잠깐만요.
폰이 꺼졌네. 충전을 그냥 해놓고, 네, <clears throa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1, 하나, 둘, <clears throat> 셋, 넷, 다섯. 2, 하나, 둘, 셋, 넷, 다섯. 3, 하나, 둘, 셋, 넷, 다섯. 4, 하나, 둘, 셋, 넷, 다섯. 5, 하나, 둘, 셋, 넷, 다섯. 6, 하나, 둘, 셋, 넷, 다섯. 7, 하나, 둘, 셋, 넷, 다섯. 8, 하나, 둘, 셋, 넷, 다섯. 9, 하나, 둘, 셋, 넷, 다섯. 10. 네. 이 복근 운동 해봤고요. 이번에는 잠깐 쉬는 시간 가지면서 <clears throat> 두유를 한번 먹어볼 텐데요. 캐슈 두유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먹었었는데 그때는 약간 콩국 그런 느낌이어서 이번엔 sweet 달달한 맛이 있더라고요. 얼마나 달달할지 기대가 되는데요. 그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건강한 맛이었습니다. <laughs> 이거는 조금 맛이 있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과연 어떨지. 캐슈 두유고요. 어디 거냐? 캐슈 두유 건가 본데. 네, 앞에 페어데이 캐슈 두유 스위트라는 제품입니다. 한번 두유니까 흔들어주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약간 달달한 맛이 있네요. 네, 약간 있어요, 이거는. 저번 거는 굉장히 콩 맛이 강했는데 약간 설탕 넣었나봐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우리 사이예요. 우리 사이. 마약 같은 거 아니고요. 네, 석기시대 들어있어요. 이것도 다 먹어가네요. 지난번 서울에서 샀는데.
내일도 엄청 바쁜 하루가 될 것 같네요. 내일도 라이브 방송 킬 테니까 많은 접속 부탁드립니다. 이거 반만 마셨고 이번에는 플랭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플랭크 힘든 운동입니다. 이거 이게 기계 아니고 기구죠. 기구를 이용해서 저는 1분 20초 하는데요. 이게 타이머가 1분 단위로 되어 있어서 2분으로 맞춰놨다가 1분 20초가 되면 멈춤하고 그때부터 진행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새 난방비가 많이 올라서 지금 난방을 안 틀어놔서 바닥이 굉장히 춥네요. 안 그래도 수족냉증이 있는데 발이 시렵습니다. 이것도 다 문재인 때문이죠. 원전을 <clears throat> 탈원전 해가지고 발생된 일인데 난방 거기서 이제 올린 거죠. 전기세하고 이런 걸 눈치 보다가. 이거 뭐 우크라이나 전쟁 뭐 이런 것도 관련이 있고요. 1분 20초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하고 나면 좀 땀이 날 수도 있습니다. 힘들어요. 굉장히 힘든 운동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시작! 다이어트 힘들어요. 날씨도 너무 춥고 너무 힘들어요. 다이어트 다이어트 힘들어요. 1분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40초 남았습니다. 20초 남았습니다.
오! 역시나 빡센 운동답게 이거 하면 몰골이 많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힘드네요. 역시 힘든 운동입니다. 허리도 한번 풀어주고 골반도. 아, 맞다. 주말에 저 또 침하고 부항 뜨고 왔어요. <laughs> 한의원 가가지고 추나 치료도 하고요. 허리하고 목이 안 좋아서 열심히 치료받고 있습니다. 가끔씩 이제 본가에 갈 때마다 한의원, 단골 한의원 있는데 거기 가서 갈 때마다 치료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본가에 안 살고 직장 때문에 나와서 살고 있는데, 아이고. <clears throat> 이번에는 팔굽혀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 세트 시작! <clears throat> 한 세트 했고요. 이제 마무리 운동으로 고양이 자세. 이게 허리에 좋다고 합니다. 허리가 안 좋기 때문에 이걸 마무리 스트레칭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네, 마무리 운동 했고요. <clears throat> 이제는 체중을 제할 시간이 왔습니다. <clears throat> 운동 처음에 74.5kg를 목표 몸무게로 잡았었습니다. 체중이 나갈 만한 요거를 풀어볼게요. 물론 이거 푸른다고 해도 별로 차이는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사실상. 그래도 0.1kg라도 줄이고 싶은 마음입니다. 과연 74.5kg가 될지 안 될지. <clears throat> 네, 지금 옷을 입었는데도 74.21kg가 나왔네요. 오늘 저녁은 맛있게 먹도록 하겠고, 또 내일 3일절 연휴인데 여러분들 많이 지친 월요일, 화요일 <clears throat> 내일 힐링하시고 또 목금 일과 시간 보내야 되니까 많이 쉬는 하루가 되길 바라고요.
내일 또 라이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